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32절부터 35절까지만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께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을 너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을 인하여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함을 행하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 율법에 기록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였거늘.
아멘. 30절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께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을 하는 일을 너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치려 하느냐. 30절 보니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 얘기하셨잖아요. 그죠? 나와 아버지가 하나가 될 때 선한 이는 누구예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잖아요. 그 하나님의 선함이 우리 삶을 통해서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선함은 뭐냐면요, 딴 게 아니고 내 하나님이 뜻이 내 안에서 막 이루어질 때 그때 선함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지 않고 내 육체로서 하나님의 선함을 나타낼래야 나타낼 수가 없어. 그 하나님과 하나가 될 때, 예수님이 하나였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함이 나타나는데 막 유대인들이 다시 돌로 막 치려는 거예요. 하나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께서 대답해 가라사대 내 아버지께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을 너에게 보였거늘 내 하나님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기 원하는 것을 행할 때 선이 나오는 거야. 딴 게 아니에요. 근데 내가 하나님이 원하는 그 뜻하신 일을 내가 행하는데 너희는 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여러분, 우리도 주님과 하나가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기노스코가 되는 거예요. 기노스코. 남자가 여자가 부모를 떠나 합하여 하나가 된지라.
근데 그게 남자가 여자가 아담과 하와가 될 수 있지만 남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신부이신 내가 하나가 됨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그러면 우리 영적 수준이 언제까지 이렇게 얕은 수준에 있을 게 아니고 주님과 같은 수준까지 올라가게 되면 하나님의 선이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나듯이 우리를 통해서도 선이 나타나기 시작할 줄 믿습니다. 근데 내가 너에게 선을 이루는데, 선을 이루는 게 뭐예요? 주님이 우리 안에서 선을 이루어 가시는 일은 우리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일을 선한 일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언제까지 구원을 이루어 가시느냐? 선, 내 안에서 선이 나올 때까지. 이 선은요, 선과 악을 얘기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선과 악이 아니야. 육신의 생각의 선과 악이 아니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주님이 보시기에 선한 것과 악한 것을 얘기해. 하나님과 주님이 보시기에 선한 것과 악한 것은 무엇이냐? 세상에서 세상법 기준으로 선하게 사는 걸 선하다고 얘기하지 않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 아니에요, 그죠? 근데 하나님 나라 백성이 세상법 기준으로 맞춰서 사는 것이 옳은 겁니까? 잘못된 겁니까? 세상법 기준으로만 선한 일을 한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 나라법 기준으로 선이 나타나요. 하나님 나라법을 지켜 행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끄심으로 이루어져야 그게 선이란 말이에요. 그죠? 우리가 지금 미국에 와 있어요. 미국법 잘 지키면 돼요. 그죠? 근데 내가 케냐에서 왔어. 그러면 아프리카 식인종들의 법을 내가 잘 지키다가 와서 식인종법을 잘 지킨다 그래서 식인종 그 족속들도 거기서 선한 사람이 있고 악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식인종법 기준으로, 하나님 앞 기준 말고. 있습니까? 없습니까? 근데 케냐 그 식인종법 기준으로 내가 잘 선하게 산다 그래서 미국법 기준으로 선한 거냔 말이에요. 아니죠. 똑같아요. 우리 하나님 백성이니까 아무리 하나님 나라법을 잘 살아가도, 세상 법을 잘 지키고 살아가도 하나님 나라법을 지킬 수 없으면 선이 아니야. 그래서 선한 일은 오직 하나님. 그것을 선을 나타낼 수 있는 건 하나님밖에 없다. 근데 예수님이 그 선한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해서 내 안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의 선이 나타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laughs> 근데 아직 그분이 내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일이 과정 중에 있으니까 하나님의 선이 덜 나타나는 거죠. 우리 안 나타나는 존재가 되면 안 되고 현재는 덜 나타나는 존재가 돼야 돼서 덜 나타난다는 건 뭐예요? 자꾸만 나타날 수 있는 존재가 변해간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건 똑같아. 네 안에 네 안에 주님이 있어서 주님이 너한테 말하시고 이끌어가느냐? 그러면 이 시대에 말이죠, 신학적으로 이런 분도 있어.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뜻대로 행한다 그러면요, 예수무당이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 안에서는 그게 안 이루어지는데 그것을 주님의 음성이 들리고, 그 주님 뜻대로 막 행한다 그러거든. 자기는 안 들리는데 정말 열심히 믿음 생활 자기 본인 나름대로 주의 일 담당하고 했는데 안 들리는데 들린다니까 이해가 안 가는 거야. 하나님이 하나, 주님과 내가 하나 됐다 그러면요, 부딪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지금 보니까 그것 때문에 부딪혀서 네가 하나님, 그리고 또 그 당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라는 얘기는 뭔지 아냐면요, 내가 메시아라는 얘기야. 메시아. 메시아니까 하나님이 보이는 모습으로 왔잖아요. 그죠? 메시아가 아니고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보이는 모습으로 나타날 수가 없어. 그렇잖아요. 하나님 본 자는 다 죽잖아요, 영으로. 근데 육으로 본 자는 다 죽어. 근데 우리 하나님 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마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보겠니? 하나님을 볼 것이며 했잖아요. 봐야 돼. 근데 어디서 보느냐? 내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모습을 봐야 돼요. 내가 매일 하나님 말씀 그분이 구원을 이루어 가셔서 내가 마음이 맑고 깨끗하고 청결하게 되면요, 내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어진 내 모습을 보니까 우리는 그 모습으로 하나님을 보는 거야. 할렐루야. 오늘 봐야 돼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을 인하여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 하니 아니요. 네가 선한 일을 한다 해서 선한 건 좋아. 그걸 돌로 치려는 게 아니고, 참람함을 위해서 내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니라. 왜 선한 예수님을 보고 그분이 선한 일을 하시고 그분이 메시아임을 인정하지 못하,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느냐? 우리도 이 삶 속에서 지금 하나님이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셔서 자기 백성을 막 구원해 가는 것을, 구원이 이루어진 사람은요, 하나님이 메시아로서 보내심을 받은 자, 자신이 오신 것을 메시아임을 아는 자는요, 하나님의 선이 나를 통해서 막 이루어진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거야. 내 안에서 그분이 나의 구원을 이루어가지 않고 하나님 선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그러면 선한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도 사실 몰라요. 우리는 하나님이 예수님이라는 걸 알잖아요. 그죠? 근데 지식적으로 안단 말이야. 근데 그분이 내 안에서 막 그분의 선함이 내 안에서 막 이루어지게 되면 정말 그분이 메시아구나. 우리를 자기 백성을 구원을 이루기 위해선, 자기 백성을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는데 그 백성이 바로 나니까 내 안에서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구나. 근데 그분이 만약에 내 안에서 구원을 이루어 가시지 않잖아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나님인데 왜 예수님인 걸 알지 못해. 그래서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을 막 핍박해. 그분이 자꾸만 내 안에 심령 속에 들어오시기 원하시 이 시간도, 그죠? 그러십니까? 안 그러십니까? 아멘 하신 분 안에서는 막 주님이 들어가기 원하신 걸 알고 계시고 받아들이고 있다고 봐요. 그러면 이제 구원을 막 이루어 가시다 보게 되면 구원을 이루어가는 게 뭐예요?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이다. 내 영혼이 막 구원을 이루어가는 거야. 그렇게 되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영이시고 하나님 영이시고 내가 영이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을 알게 돼 있고 알게 돼 있어요. 영과 영으로 만날 때. 근데 육신의 지식으로 그분을 아무리 연구하고 깨달아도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걸 증거할 길이 없어.
그 참람함 인연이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라. 네가 메시아 아니야. 넌 메시아가 아니야. 네가 메시아라기 때문에 내가 너를 죽이려고 하는 거야. 그런 거야. 예, 34절 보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 율법에 기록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율법에 기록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않느냐. 시편 82편 6절을 얘기하는 거예요. 한번 봅시다. 시편 82편 6절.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내가 말해 너희는 다 신들이다. 자, 누가 신이냐면요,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는 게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람을 흙으로 만드시고 생기를 부어주셨어요. 생기를 부으실 때는 그분 자신이 우리한테 들어오신 걸 얘기해. 그분 자신이 들어온 걸 어디서 확인할 수 있죠? 창세기 6장 3절 보면 하나님 신이 영원히 떠나니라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분명히 생기를 부으실 때 그분 자신이 우리한테 들어오셨어. 근데 어떻게 집사님 안에 들어가신 분이 내 안에 또 들어오실 수 있죠? 무소부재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죠? 무소부재하신 분이기 때문에 집사님 영혼 속에도 들어오고 내 안에서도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생기를 넣으실 때 하나님 자신이 들어오심으로써 우리도 하나님처럼 살 수 있는 존재고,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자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아들이야, 우리가. 그러게 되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회복되게 되면 그때 큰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거예요. 35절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신이라 하였거늘. 성경은, 이 하나님 말씀은요 영원히 변치 않아요. 변치 않는데 내 안에서 변해야 돼. 이 말씀은 절대 변치 않아.
변치 않는데 내 안에서 변해야 돼. 어떻게 변했냐? 이 로고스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 전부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죠? 로고스의 말씀은. 근데 흐레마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이 전부가 흐레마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안에서 변해야 돼, 그 말씀이. 말씀은 변치 않는데 절대 1.1획도 변치 않아요. 꼭 뭐라 그럴까? 또 변치 않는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약속이 꼭 또 이루어진다는 얘기고, 그죠? 근데 변치 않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였거늘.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는 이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다 들어왔죠, 그죠? 그걸 받았다고 얘기하는 게 은혜 받았다고 얘기하는데, 하나님이 말씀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나타낼 수 있는, 그게 받았다고 얘기하는 거야. 어떤 집사님하고 이 말씀에 대해서, 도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마음에 심긴 도를 행하라. 야고보서 1장 보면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고린도전서에도 있더라고. 근데 그 도가 새겨진, 심긴 도 이렇게 돼 있어. 근데 도가 보니까 로고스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로고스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온 것을 얘기한다 얘기하더라고, 그 집사님이. 그래서 아니다. 새겨진 도와 새겨진 로고스와 그냥 로고스는 틀린 것이다. 말씀이 내 안에 새겨. 그건 돌비 아닌 신비에 새겨진 말씀을 얘기하는 것이고, 이 로고스로 해서 이건 똑같은 말씀이 아니고 이 로고스의 말씀이 내 안에 새겨진 말씀. 새겨졌다는 것은 영과 영으로 깨달아진 말씀을 새겨진 말씀이라고 얘기한다. 근데 그분은 그분 수준에서 이건 로고스니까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니까 심긴 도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말씀은 내가 내 안에 들어와서 얼마나 나를 변화시키고 이끌어갔느냐에 따라서 그 똑같은 말씀을 듣는데, 그러니까 로고스 말씀을 생각하느냐, 마음에 심긴 도니까 깨달아진 도를 얘기하느냐, 틀린 거예요. 지리산에서 도를 통한다 그러잖아요. 예. 도를 통한다는 것은 어떤 깨달음의 세계가 이루어지는 걸 도를 통한다 그러는데, 성경에서도 심긴 도, 마음에 새겨진 도, 깨달음을 얘기해요. 영적 깨달음.
그래서 그 말씀이 깨달아지게 되면 그 깨달아진 말씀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한테 있는 거예요. 말씀이 심긴 도가 되지 않고 로고스 말씀으로 있다 그러면 그 말씀을 행할 능력이 우리 율법 아래 있기 때문에. 근데 심긴 도가 되게 되면 이 율법이 율법 아닌 복음으로 변해요. 이 율법과 복음의 차이는 뭐냐? 옛 언약과 새 언약의 차이는 내가 존재가 변해서 영으로도 하나님 말씀을 받느냐, 아직 육체로서 이 말씀을 받느냐, 그 차이예요. 육체로서 그냥 하나님 말씀 되면 이 로고스 말씀이고, 내가 존재가 영적 존재가 돼서 영으로서 이 말씀이 영이기 때문에 깨달아지면 이것이 심긴 도가 돼갖고 이 말씀이 깨달음에 대해서 내 말씀에 새겨진다. 그러면 새겨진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말씀을 받아서 받은 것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그러면 그냥 존재가 변하면 기독교 윤리를 깨닫기만 하지 살 능력이 없는 거예요. 심긴 도를 받은 사람이라는 것은 심긴 도를 행할 수 있을 때 너희를 사람을 신이라 하였거늘, 그래서 성도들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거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하나님의 아들이 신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너희는 하나님 아들의 삶을 살 수 있는 존재다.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 수 있는 존재다. 히브리서 8장 10절 한번 보겠습니다. 또 주께서 가라사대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으로 세울 언약이 이것이니. 야곱이 아닌 이스라엘 집이에요. 그죠? 야곱의 집이 아닌 이스라엘. 야곱이 이스라엘의 육식 존재, 영적 존재로 변하게 되면 이것이니 세울 언약이 바뀌는 거야. 옛 언약이 새 언약으로. 내 법을 저희 생각하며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이게 새겨진 말씀이에요. 근데 그렇게 되면 새겨진 말씀이 내 심령 속에 새겨지면 나는 저희 하나님 되고 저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삶을 살아갈 것이다. 그죠? 그러면 그때 우리는 하나님 백성다운 삶이 사라지고 하나님 아들다운 삶이 사라진다. 그래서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처럼 신이라는 것은 우리가 신이 아니고 영적 존재가 돼서 신령한 존재가 돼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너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는 존재가 되리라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예, 우리는요, 나는 저희 하나님 되고 너희는 내게 저희는 내게 백성이 되리라. 저희가 아니야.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 하나님의 영으로, 예? 인도함 받아서 하나님의 아들다운 삶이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임을 알고 그 하나님이 내 심령 속에 끊임없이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심을 알고 그분을 계속 받아들일 수 있는 내 영적 소망과 함께 믿음의 길을 가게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님께서 살아 역사하셔서 우리 강파하고 아주 세상으로 찢었던 내 마음속에 그 당신이 들어오셔서 내 안에 구원을 이루어 가심으로써 언젠가는 내 마음에 말씀에 심긴 도가 깨달아지게 하시고, 도를 깨달을 때 언젠가는 이 도를 내 영혼의 힘으로 행함으로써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운 삶이 살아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우리 삶을 통해서 세상이 원하는 것을 사는 존재가 아니요, 주님이 원하시고 뜻하시고 내 안에 구원을 이루어가신 주님, 그래서 언젠가는 내 선이 아닌 하나님의 선이 우리 삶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